안녕하십니까? 예. 어, 인간과 자연관계의 관계에 있어서의 지금 어, 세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예순 번째 건데 이게 지금 세 개로 나눠져요. 어, 우리는 그 국가와 국제적인 형태에 있어서의 자연을 어, 회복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형태의 내용을 우리는 살펴봐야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규제도 해야 되고 온실가스나 오염물질의 배출을 규제하고 국제적으로는 국가 간 협력체제를 갖추어서 국가 간 협력체제를 그 실질적으로 운영을 통해서 이게 합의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다양한 형태에 있어서의 협정과 협약, 그 다음에 탄소 배출권 거래제도 등 녹색기후 기금도 마련해갖고 이것을 이제 예, 환경을 회복하려고 하는 거죠. 자연환경을. 그래서 환경 문제의 원인은 인간의 무분별한 행위에 의한 발생이에요. 인간이 지속적으로 종차별주의적 삶을 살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인류 생존을 우리 스스로가 위협을 하게 됐고, 이 스스로 위협한 걸 해결하기 위해서는 윤리적 접근이 지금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러한 대처 방안으로는 생태계와 미래 세대에 대한 책임의식을 갖고 생태 지속 가능한 발전을 통해 기후변화 등 환경 문제에 적극적으로 대처해야 합니다. 이 얘기예요. 네, 달리 얘기하면 씨오투의 발생을 최소화하는 작업으로 나가자. 지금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레건의 삶의 주체, 테일러의 목적론적 삶의 중심, 이렇게 보면 이게 지금 뭐죠? 레건은 이게 동물 중심주의고 테일러는 생명 중심주의잖아요. 생명 중심주의 목적론적 삶의 중심은 모든 개체가 살아있는 생명의 모든 개체는 행복을 추구를 합니다. 누구들 식대로요? 자기 식대로, 자기 식대로 예, 선택합니다. 따라서 이들의 목적론적 삶의 중심은 잘 우리가 어, 도덕적 고려 범위를 확대해 줄 만한 가치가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면 이제 레건과 테일러의 입장을 좀 더 자세히 한번 봐봅시다. 우리 위에서 한번 보긴 봤었는데, 레건은 삶의 주체가 된다는 것은 믿음, 욕구, 자극, 지각, 기억, 자신의 미래를 포함해 미래에 관한 의식, 쾌락과 고통 등의 감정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이다. 그래서 이게 자신의 복지를 갖고 있다는 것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의 자신의 복지는 결과에 상관없이 스스로 선택하여 행위하는 것들이에요. 이런 것들은 뭐냐면 이익에 관심 두고 욕구 목표를 위한 행위, 정체성의 느낌, 타자와는 별개의 자신의 삶을 사는 것 그랬어요. 근데 이게 지금 가만히 보면 그러잖아요. 이익에 관심 그랬을 때 이게 정당한 이익에 관심이냐 아니면 부정의 이익에 나의 이익만 추구하는 거냐, 이기적 이익만 추구하는 거냐, 이러한 게 있잖아요. 그래서 욕구 목표를 위한 행위 그랬으니까 이거는 과한 욕구냐 아니냐, 이 여러 가지 이제 얘기가 있는데, 이거는 결국은 뭐예요? 앞에 자신의 복지, 그러니까 이건 나쁜 얘기로 하면 이기적인 마음으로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이게. 그래서 결과에 상관없이 스스로 선택하여 행위하는 것들, 이런 것을 이제 삶의 주체에 가지고 있는 자신의 복지를 행한다는 거죠. 이제는 생명중심주의 테일러를 봅시다. 모든 생명체는 목적을 추구하며 살아간다. 이 얘기는 뭐죠? 우리는 그들 나름대로의 삶을, 삶을 보존, 생명의 보존과 이 구현을 하려는 삶을 살고 있다. 어떻게 해요? 행복을, 이때 행복이 이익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때 이익에 관심을 행복에 관심, 그 욕구 목표를 위한 행위는 행복을 이루기 위한 목표를 위한 행위, 정체성의 느낌, 타자와는 별개의 자신의 삶을 사는 것, 주체적 삶을 사는 것, 그러면은 얘하고 지금 그 저변에 깔린 거는 비, 비슷하죠. 그래서 생명체가 목적론 삶의 중심은 생명체가 외적 활동뿐만 아니라 내적의 작용의 목표 지향적이라는 것이다. 그래서 테일러는 목적론적 활동의 중심이 되게끔 하는 것이 뭐예요? 자신의 선을 실현하도록 방향지어진 유기체의 작용이 갖는 일관성과 통일성이다 그랬어요. 이때 자신의 선이 뭐죠? 자신의 선은 우리가 바름을 실천하는 거죠. 바름을. 이때 바름을 실천을 한다고 그러는 건 올바른 것을 이제 실천하는 건데, 이때 생명의, 여기는 생명중심주의니까 생명이 존엄할, 존엄한 가치 위주의 삶을 살아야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따라서 얘는 목적론적 활동의 중심이 되게끔 하는 것은 생명체가 모두 그들 나름대로 보존될 수 있도록 하는 것, 이것이 자신의 선을 실현하도록, 그 자기가 살아가는 길을 실현하도록 방향지어진 유기체의 작용이 갖는, 유기체의 작용이라는 것은 모든 생명체죠. 모든 생명체가 갖는 일관성과 통일성이다. 이들은 모두 이러한 생각과 어, 개념을 가지고 있다. 적용이 된다, 이 얘기죠. 자, 이제는 인간과 자연의 관계의 다양한 입장에서 동물중심주의와 생명중심주의의 레건, 레건과 테일러의 입장 설명 및 비교를 좀 더 구체적으로 지금 살펴본 것입니다. 자, 이제 에, 우리는 동서양의 자연관을 한번 살펴볼까요? 서양의 자연관은 자연과 인간을 구분을 했죠. 이원론적으로 봤어요. 구분을 했다는 거는 이 세상을 이원론으로 봤다는 거고, 자연을 인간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수단으로 여겼죠. 그래서 도구적 자연관으로 우리는 어, 보고 있어요, 서양은. 그래서 고대 그리스 아리스토텔레스는 식물은 동물, 동물은 인간을 위해 만들어졌다고 주장을 하죠. 이게 위계에 대한 것을 말한 겁니다. 그래서 또 그리스도교는 자연은 신의 피조물이며 인간이 신의 명령에 따라 관리해야 할 대상입니다. 그러니까 이 위계의 최상위, 최상위의 존재자가 누구예요? 인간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아리스토텔레스나 그리스도교의 입장은 아리스토텔레스의 입장을 그 종교적으로 다시 드러낸 작업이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리고 근대는 자연과학의 발달에 따라 자연을 지배와 정복의 대상으로 여겼죠. 그러니까 자연은, 네, 자연을 통해서 인간이, 인간이 뭐예요? 인간의 이익을, 혜택을 좀 더 얻고자 하는 방향으로 자연을 활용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이게 서양의 자연관이에요. 서양의 자연관. 여기에 조화의 개념이 있습니까? 없잖아요. 그래서 인간과 자연의 관계에 관한 다양한 입장으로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서양 사람들의 내용을 살펴보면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인간과 자연의 관계에 관한 다양한 입장. 우리가 위에서 네 개의 사항으로 살펴봤듯이 위에서도 좀 더 다시 한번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덕적 고려의 대상은 어디까지 인정하죠? 예, 거기 인간만 인정하자라고 하는 게 인간 중심주의, 동물만 인정하자 동물 중심주의, 생명만, 생명 중심, 생명 있는 데까지 하자는 게 생명 중심주의, 자연계의 모든 것을 무생물이나 생물 대상으로 다 하자는 게 생태 중심주의죠. 그래서 인간 중심주의는 인간을 목적으로 삼아야 되죠. 목적이라는 건 인간의 존엄은 인간만이 인정하자 이 얘기예요. 이 얘기는 어, 도덕과 윤리의 가치는 누가 가지고 있어요? 인간만 가지고 있다 하는 게 그, 그게 베이컨의 인식이에요. 인간을 목적으로 하자. 그 데카르트는 인식 주체로서의 인간을 보고서 예, 다른 것들은 모두 인식 대상으로 봤죠. 그래서 데카르트는 사람만이 우리가 인식 주체이고 다른 것들은 모두 대상일 뿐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도구로 봐도 상관이 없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리고 이성적 존재로 보는 거는 누구죠? 칸트죠. 칸트는 지금 이성적 존재이자 자율적으로 행동하는 도덕 주체는 오직 인간만이다. 그래서 인간만이 존엄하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인간 중심주의는 베이컨, 데카르트, 어, 칸트의 입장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들은 한마디로 정리하면 물질적 풍요와 환경 문제의 원인으로 얘네들이 나중에는 작동이 된 거고, 자연을 인간의 욕구를 충족하기 위한 대상으로 이제 삼았을 뿐이다 라고 이렇게 보는 거죠. 이제 동물 중심주의는 도덕적 고려의 범위가 쾌고 감수 능력, 고통과 쾌락을 느낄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면은 이것을 동물까지로 확대하자 해서 쾌고 감수 능력이 우리가 도덕적 고, 고려 범위에 경계가 된다 이렇게 보, 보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 이 경계에 속한 동물이라면 이 동물들을 위해 인간을 위한 수단으로 여기지 말고 이 평등 고려의 원칙에 따라서 이들도 도덕적 고려의 범위를 좀 여기까지 확대해 주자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 대표적인 사람은 누구냐면은 싱어하고, 어, 싱어하고 <clears throat> 레건입니다. 레건, 레건. 그래서 인간과 동물을 종으로 구분할 뿐이기에 동물까지 도덕적 고려의 대상으로 삼아야 된다. 그래서 동물을 인간의 도덕적 범주에 넣어야 된다라고 해서 쾌고감수 능력, 이익평등, 이익평등 고려의 원칙을 얘기한 싱어와 삶의 주체로서의 일 년, 일 년 이상 크면 그 동물들은 자기의 주체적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해서 삶의 주체를 강조한 레건의 입장이 동물 중심주의에서 살펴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생명중심주의를 보면 생명중심주의는 모든 생명체는 그 자체로서 어, 그 자체로서의 우리는 가치를 지닌다. 그러니까 생명의 존엄성이죠. 생명은 굉장히 존귀한 겁니다. 존귀함, 그러니까 조, 존엄합니다. 따라서 이 생명을 가벼이 여기면 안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따라서 생명을 가벼이 여긴다는 것은 내가 내 삶을 포기한다는 건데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 라고 하는 게 생명 중심주의의 입장이에요. 그래서 도덕적 범위를 모든 생명체로 확대하고 도덕적 지위를 갖는 기준이 뭐에 있어요? 생명이다. 살아있는 숨쉬는 존재라면 우리는 생명중심주의의 도덕적 고려 범위를 여기까지 확대를 하자 이 얘기예요. 그래서 생명에 대한 외경을 강조한 슈바이처와 목적론적 삶의 중심을 강조한 테일러의 입장이 이 두 입장이고, 모든 생명체는 개별 생명체, 그리고 선은 생명을 유지하는 것, 그래서 누구 방식대로요? 자기 방식대로. 예. 자기 방식대로 내가 삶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걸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본다는 겁니다.
네 번째는 생태중심주의인데 무생물을 포함한 생태계 전체를 도덕적 고려의 대상으로 보고 개별 생명체가 아닌 그랬어요. 생태중심주의는 개별 생태계가 아닌 생태계 전체를 보아야 한다 그랬어요. 이 얘기는 뭐죠? 생태계 전체는 자연이에요, 자연. 자연계 모두로, 자연계 모두로 보아야 한다. 그래서 이거는 전인론적 입장은 자연을 모두, 자연을 모두 하나같이 봐야 된다. 이게 하나같이, 하나같이 본다는 게 우리는 전인론적 입장 그래요. 이러한 입장으로는 우리는 레오폴드의 대지윤리와 심층적 생태주의의 네스의 입장이 있다라고 우리는 앞서 얘기한 것을 지금 간단하게 봤습니다. 이제 레건과 어, 테일러의 동물중심주의와 생명중심주의 관점을 앞서 봤지만 이게 시험에 잘 나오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더 어, 구체적으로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 레건은 동물중심주의고 테일러는 생명중심주의죠. 이들의 전제를 봅시다. 이, 이들은 모두 인간과 자연의 관계에 관한 윤리적 입장은 도덕적 고려의 대상을 어디까지 인정할 것인가 그랬어요. 레건은 동물까지 인정해달라, 테일러는 생명이 존재하는 것까지 인정해달라, 이렇게 주장을 했죠. 그래서 이, 이때 이제 각자의 입장을 보면 레건의 입장은 뭐냐면 동물론은 의무론에 기초하여 내재적 가치를 갖는 대상은 수단이 아니라 목적으로 대우해야 한다 그랬어요. 의무론에 기초한다는 거는 모든 동물은 그 모든 동물은 그들 나름대로의 삶의 주체이기 때문에 내재적 가치를 지닌다. 따라서 그들은 이 수단으로 작용, 수단으로 하는 게 아니라 대상으로 수단 대상으로 삼는 게 아니라 목적으로 대우해야 한다. 이렇게 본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도덕적으로 이들이 윤리나 도덕이 없다 하더라도 자기의 삶을 영위할 수 있는 삶의 주체가 된다. 그래서 내재적 가치를 지니기 때문에 도덕적으로 존중받을 권리가 있다. 이렇게 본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제는 테일러의 입장을 볼까요? 테일러는 생명 중심주의죠. 그래서 첫째, 의식의 여부에 상관없이 숨쉬고 있다는 것 자체로는 자기 보존과 행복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목적을 지향하는 목적론 삶이 중심으로 보았어요. 두 번째는 자신의 고유한 방식으로 각자의 생명을 보존하는 방식으로 자신의 선을 추구한다. 이러한 점에서 인격체와 다름없는 내재적 존엄성을 지님으로 도덕적으로 고려되어야 한다. 이렇게 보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들 두 입장에 있어서의 장점과 단점을 한번 살펴봅시다. 장점의 입장은, 자, 동물중심주의 레건에 있어서는 상업적 이익을 위한 동물학대 및 동물실험 등 동물에 대한 비도덕적 관행을 반성하는 계기를 제기를 했다 그랬죠. 어, 그리고 이제 예, 어, 테일러의 입장에서는 도덕적 고려 범위를 생명체까지 확대를 해 모든 생명의 소중함을 일깨워 주었다 그랬고, 여기는 비도덕적 관행을 반성하는 계획이, 여기는 모든 생명의 소중함을 깨쳤다 이렇게 되는 거고, 단점은 지금 레건의 입장에서는 인간과 동물의 이익이 충돌할 때 현실적 대안을 제공하기가 어려울 뿐만 아니라 고통을 느끼는 동물과 식물 생, 생태계 전체에 대한 고려가 미흡하다는 한계를 지니고 있다. 이게 뭐냐면 동물에만 제한적으로 동물까지만 얘기하니까 이게 좀 미흡하다 이렇게 본 거죠. 동물까지만 한다고 그래갖고 이게 잘못된 게 제대로 될까요? 그러니까 싱어 입장에서, 이 입장에서는 동물만이래도 라는 입장에서 이제 동물 중심주의가 나왔는데 그것을 이제 레건이 같이 이어받아갖고 얘기한 거죠. 어, 그 다음에 생태계, 생명중심주의는 생태계 전체를 고려한 거죠. 이, 이게 생태계 전체를 고려한 게 뭐냐면 생태중심주의입니다. 그런데 여기는 생명, 생명중심주의니까 생태보다는 못하죠. 그래서 아니므로 오늘날 환경 문제를 극복하는데 환경이, 네, 한계가 있다 이렇게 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도덕적 관계의 범위가 달라요. 그래서 동물중심주의, 생명중심주의, 동물중심주의보다 생명중심주의가 이 그 갑의 예, 결과가 크죠. 그래서 두 번째는 생태계 전체에 대한 고려가 미흡하고, 그리고 세 번째는 인간중심주의에서 벗어나는 개체에 대한 예외적, 예외적 침해를 인정을 좀 어, 해야 된다라는 거고, 네 번째는 네 번째는 불간섭 대상의 개체를 포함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간섭되지 않은 게 있으니까 이게 좀 문제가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다시 한번 볼까요? 도덕적 관계의 범위가 달라요. 그리고 생태계 전체에 대한 고려가 미흡하죠. 둘 다. 그리고 인간 중심주의에서 벗어나는 개체에 대한 예외적 침해를 인정을 모두 하는 거예요. 그러나 불간섭 대상에 대한 개체를 포함하고 있어요. 간섭하지 않는 그런 개체가 있다. 그래서 레건과 테일러는 기억이 달라요. 얘가 도덕적 관계 범위가 다르죠. 그리고 니은, 디귿, 리을은 모두 어, 공통점을 지니고 있, 있어요. 그래서 생명 공동체의 범위를 제외하면 입장은 매우 유사하다라고 이렇게 볼 수 있답니다. 오늘의 세 번째 자연과 동물에 대한 자연과 어, 여기에 대한 어, 부분은 어, 이것으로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